여기도 노출되는 피부인데 보시면 화장품들을 잘 안 발라요. 그래서 마저 안 바른 분들이 목에는 더 많습니다. 목은 생활 습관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의미 있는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목주름이 이미 깊어져 있어도 개선이 되나요?
불가능하죠.
원장님 완전 거북목이시네요.
오, 아 이게 큰일이에요. 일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계속 이러노.
목주름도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
목주름이요? 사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가로주름이 좀 있었어요. 이게 얼굴 피부도 사실 타고난 분들은 크게 신경 안 써도 좋은 것처럼 목주름도 타고나거든요. 주변에 지인이나 나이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목주름 하나도 없는 분들을 보면 내가 너무 부럽다니까.
나 저번에 원장님 팔자주름은 안 생긴다고 하셨잖아요.
아, 저요?
네네.
네, 그치, 그치. 근데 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저는 팔자주름이 안 생긴 대신에 목주름이 이제 좀 나는 채로 태어난 거죠. 근데 뭐 그렇지만 부족한 부분은 좀 개선하고 노력해서 좀 덜 부족하게 보여지고 하면 좋지 않을까요? 오늘 주제는 그래서 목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목주름인가요?
네, 오늘 주제는 목주름입니다.
알겠습니다.
원장님, 그럼 목주름은 왜 생기는 거예요?
이것도 유전입니다. 목 크기에 비해 피부가 좀 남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목이 움직일 때마다 이 남는 피부가 접히다 보면 주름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로주름이죠. 근데 목 크기에 비해 피부가 딱 알맞게 태어난 능력자분들은 나이 들어도 가로주름이 별로 안 생깁니다. 부럽죠. 근데 세로주름도 있거든요.
주름. 네네.
그래서 이 이렇게 보면 이 넓은 목근이 수축하면서 따라 올라오는 세로주름이 있어요. 지금은 옆으로만 올라오는데 어, 나이 들면은 앞쪽으로도 생기기도 합니다. 근데 가로주름이든 세로주름이든 둘 다 노화와 생활 습관에 대해 악화되는 건 똑같죠. 근데 목은 얼굴처럼 똑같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아,
피부가 얇아가지고 노화랑 생활 습관 영향을 좀 더 잘 받습니다.
아, 목주름 있으면 더 노화, 나이 들어 보이는 거예요?
네, 그쵸. 우리 가족들은 다 가로 목주름이 있어요. 목주름에 있어서는 저는 좋지 않은 유전자로 태어났습니다. 사실 저는 목주름 좀 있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달 전쯤인가? 프로필 사진 찍으러 사진관에 갔는데 딱 찍고 나서 작가님이 옆에서 얼굴 보정을 해주시는데 실시간으로 포샵으로 얼굴 다 하시길래 저는 끝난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목도 슥슥슥 주름을 지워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우고 나서 보니까 좋더라고. 목주름이 없는 게 낫더라고. 그래서 마치 맞춤 정장을 딱 팬시하게 입었는데 밑에 탁 내려봤는데 신발이 슬리퍼인 그런 느낌? 아, 그래서 목주름도 중요하구나. 우리 누나도 저보다 지금 다섯 살이 많은데 요새 보면은 목주름이 좀 심해 보입니다. 얘기는 안 했는데 눈에 띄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누나를 생각하면서 오늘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목주름이 가로, 세로 주름이 있고 노화가 악화 요인인 거는 알겠는데, 그럼 목주름 심해지는 생활 습관은 거북목 말고도 더 있는 건가요?
네. 네네. 네.
목이 접혀서 주름이 계속 잡혀있는 자세는 다 어느 정도 악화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세 가지 자세가 있는 것 같은데, 잠자는 자세, 거북목 자세, 그리고 목을 소중히 하지 않는 자세. 여기도 이제 노출되는 피부인데 보시면 화장품들을 잘 안 발라요. 그래서 필수품인 보습제와 선크림마저 안 바르는 분들이 목에는 더 많습니다. 저도 최근에 바르기 시작해가지고 사실 할 말은 없는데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컴퓨터로 딱 보면서 일하시는 사무직 분들이 많은데 이 모니터 높이가 보면은 다들 낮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하게 되는데 이거를 책을 밑에 깔아둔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받침대가 있어요. 모니터를 올릴 수 있는, 네, 이런 거 같은 걸 좀 써서 모니터 높이를 좀 오-, 올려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하는 시간이 매일매일 길다 보니까 그게 좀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로 잠자는 자세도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너무 높은 피해 베개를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 베개가 탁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 딱 접히면서 앞쪽으로도 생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피디님 보시면 알겠지만 뒤에도 접힙니다. 보이세요?
오, 네네네.
네, 그래서 또 너무 낮게 하면은 뒤로도 생겨. 억울해 죽겠어요 진짜.
어렵네. 어렵네요, 이거.
그래서 저 이게 예, 딱 몸통이랑 목이 <laughs> 수평이 될 만큼의 높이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건 이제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가지고 베개나 수건 같은 걸 좀 깔아서 맞춰보시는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당한 높이가 유지될 수 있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을 소중히 하는 자세. 세안하고 나서 얼굴에 바르시는 거 있잖아요. 우리 계속 세안도 얘기하고 선크림, 바세린도 얘기했는데 그것도 다 목에 발라주세요. 이어서 목도 얼굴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저도 최근 들어서 목까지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팔자주름 영상편에서는 제가 사실 홈케어법을 좀 강조드리지 않았던 게 사실 팔자는 일어나 저러나 어차피 생겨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목은 생활 습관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의미 있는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세랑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 이렇게 자세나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목주름이 이미 깊어져 있어도 개선이 되나요?
네. 어, 잔주름 정도면은 살짝 옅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깊어지고 더 생길 주름에 대한 예방도 확실히 되고, 근데 아쉽지만 어, 깊게 자리 잡은 주름은 불가능하죠. 세게 접힌 종이를 펴도 주름선이 남아있는 것처럼.
그럼 이미 깊게 생긴 목주름을 어떻게 해요?
어, 이거는 사실 뭐 상업적인 멘트가 아니라 솔직하게 시술의 도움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적절하게 깊은 주름에 잘 바르면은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잘 펴질 수가 있어요.
원장님도 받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목주름에 필러랑 스킨보톡스 시술 한번 받은 적 있었는데 어, 되게 괜찮았었습니다.
아, 그럼 어떤 시술들을 받으면은 이 목주름에 좋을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가로주름이랑 세로주름이 있었댔잖아요.
네네.
그게 조금 기전이나 원리에 따라서 생긴 게 달라가지고 치료 방식도 조금 다른데, 가로주름 같은 경우에는 그 접힌 선에다가 묽은 필러를 조금 넣어서 살짝 평탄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면봉으로 조금 눌러주면은 이게 잘 채워지게 됩니다. 어, 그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직관적이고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 다음으로 조금 장기적으로 롱텀하게 봤을 때 효과를 주는 방법은 스킨 보톡스를 주름선 따라 좀 깔아주고, 아, 추가적으로 콜라겐 부스터, 뭐 울트라콜이나 스컬트라, 쥬베룩 같은 거를 선 따라 좀 깔아줘도 어, 제법 효과를 잘 보고요. 세로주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스트 이렇게 근육 힘 때문에 올라오는 게 세로주름이라 그 근육 힘을 좀 빼주는 보톡스를 맞는 게 바로 직방입니다. 그래서 이 가성비 시술을 방금 말씀드렸는데 그 외쪽으로 뭐 슈링크, 울세라, 써마지처럼 리프팅 레이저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하면은 좋은 거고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목주름이 많이 신경 쓰여. 그래서 홈케어도 하고 홈케어에 넘어서 아까 말씀드린 즉각적인 시술도 해봤는데 거기서 좀 더 신경 쓰고 싶고 여유가 되시면은 이런 레이저까지 해주시면은 뭐 도움은 됩니다.
그럼 오늘의 결론은 시술을 받아라 인가요?
어, 그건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자세와 홈케어가 제일 중요하고, 어, 깊은 주름은 아까 제가 바로 해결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 주름에 조금 시술의 도움을 받아보면은 훨씬 만족도가 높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생활습관 교정이랑 어, 목도 이런 케어를 좀 같이 해야 된다. 이게 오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를 요약을 좀 해드리면은 목주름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생활습관 때문에 어, 생긴다. 그런데 우리가 얼굴만 신경 쓰는데 목은 좀 소홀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이테가 생겨가지고 조금 눈에 띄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요거를 예방하고 조금 완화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게 생활습관 교정과 어, 여기까지 스킨케어를 좀 해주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렇게 해서 깊어진 주름까지는 좀 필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깊은 목주름에는 시술에 좀 도움을 받으면은 어느 정도 완화가 돼서 더 큰 만족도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주름이 좀 고민이신 분들은 지금까지 충분한 케어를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어, 저 또한 그랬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홈케어와 생활자세 교정부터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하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